안녕하세요. 귀염둥이 쪼코예요. 얼마 전 미용컷하고 털이 안 자랐는데 지금은 완벽하게 자랐어요. 살이 많이 쪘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털찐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쪼코가 대야에 쏙 들어갔어요. 목욕을 할 거예요. 물이 닿았을 때 쪼코 모습은 어떻게 변할까요? 미지근한 물로 골고루 물을 뿌려주고 있어요. 털이 녹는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. 털이 많다 보니 목욕 시간도 길어지고 특히 건조하는 시간이 많이 길어요. 긴장한 쪼코. 풍성했던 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? 쪼코 얼굴을 보시죠. 짜잔, 호리호리한 몸매가 되었죠. 털이 날개였네요. 쪼코 얼굴이 맞나? 쪼코 눈이 참 예쁘죠. 미지근 물로 충분히 적셔주고 있어요. 털이 물에 젖으니 덩치가 작아지죠. 쪼코야, 조금만 참아라. 이제는 샴푸를 할 거예요. 목욕할 때도 혓바닥은 내놓고 있네요. 온몸에 샴푸를 하니 덩치가 더욱 작아지네요. 쪼코가 살찐 게 아니고 털찐 게 맞죠. 긴 시간 목욕 끝낸 상태예요. 깔끔해졌죠?
나갈래?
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죠?
뭐야? 됐다, 됐다.
이곳에서 얼른 도망가고 싶은 쪼코. 문 열자마자 쏜살같이 달려가네요. 그럼 다음에 또 쪼코 보러 오세요.